안녕하세요. 어, 실시간 매물 안내 및 시세 안내, 어, 실카티비 폭스바겐 더뉴파사트 사백구십구만 원부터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아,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는 약 이십 년 이상 이십사, 오 년간 아, 중고차 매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경력과 노하우를 가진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아, 승용, 또 승합, 또 화물, 특수차 등 어떠한 아, 차량이라도 믿고 문의를 해주시면 최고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를 해 드립니다. 아, 믿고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또, 또 한 가지는요, 고객님들께서 판매하실 차량이 있으시면, 아, 저희들이 이제 적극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고객님들께서 가지고 계신 차량 정보만 아, 알려주시면 아, 즉시 매입 견적을 드리고요. 매입 당일에 신속 정확하게 아, 이전 등록도 해 드릴 것을 어, 약속드리니까 절대로 어, 이제 믿으시고 어, 전화나 문자로 문의를 해주시면 어, 저희들이 적극 아, 이제 어, 안내를 해드리고 또 이렇게 처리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또 할부, 리스 관련 모든 업무 어, 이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고 또 정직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폭스바겐 더뉴 파사트입니다. 자, 이 파사트 디젤은요, 영업사원들의 아주, 어, 요 아주 가성비 있는 차량이지요. 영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타는 차가 아마 될 겁니다. 예, 많이 왔다 갔다 하시고, 어, 키로수를 많이 타시는 이런 분들은요, 파사트 디젤은 아주 좋아하는 차지요. 폭스바겐. 아, 이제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요, 거의 이 차는 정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팔아보니까요, 많이 팔아봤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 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최저가에서부터 이제 최고가 차량까지 이제 쭉 훑어보면서요, 시세를 아, 고객님들이 파악하시고, 아, 저는요, 여기 이제 뭐 이렇게 감추고 이런 거 없습니다. 시세 다 까놓고요, 어, 이제 고객님들께서 아, 이 가격의 차가, 차가 좋으면 되는 겁니다. 예.
뭐 이거 어, 어, 사오백만 원짜리 차에서 일, 이십만 원, 어, 뭐 적게 사고, 어, 비싸게 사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요, 어, 중고차는 가성비가 최고의 관건이기 때문에 또 나중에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관리비 또 수리비 이런 것들이 아, 다 이렇게 아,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아, 정답입니다. 그래야 싸게 산 것만큼 아, 돈을 절약을 할 수가 있고요. 또 고생을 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요, 고객님들이 차를 가져가셔가지고 아, 고생할 차다 그러면 안 팔아버려요. 예, 그 차는 안 팔아버립니다. 예, 안 되니까요. 예, 아무리 싸고 이제, 아, 이제 구미가 당겨도요. 어, 이제 아, 차가 안 좋으면 가서 속색이면 제가 손해입니다. 예, 에이에스 처리해 두다가요 하루 이틀 일을 못합니다. 예, 그러니까 더 손해예요. 제가 아예 안 팔아버려요. 그런 차는. 그러니까 그런 어, 스타일로 일을 하기 때문에 제 스타일을 믿으시고요. 자, 오시는 분들도요, 무조건 싼 차만 찾지 마세요. 예, 진짜 부탁합니다. 싼 차만 찾지 마세요. 예, 일도 안 되고요. 그러면 아, 진짜 싸고 좋은 차는 아, 시장 바닥에는 없습니다. 예, 좋은 차는 돈 더 줘야 되고요. 싼 차는 어딘가 모르게요. 자, 아, 이상이 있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싼 게 비지떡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또 이제 싼 것 중에서도요, 관리를 잘한 차들이 있어요. 차는요. 예, 그리고 예, 교환을, 아, 부품을 많이 교환해 놓은 차, 이런 차들은 사실은요 더 좋은 거예요. 갈았다고 나쁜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뭐 갈았다 그러면 되게 아, 찝찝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중고차는 아, 부품을 갈아 놓은 부품이 더 좋은 겁니다. 예, 어차피 수리하러 가면요, 아니 안전하고 또 고장 없이 타려고 수리하잖아요. 미리서 다 다른 분이 다 고장 수리해 놓고 다 해놨으면 더 좋은 차죠. 예. 근데 그걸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요. 어, 참 답답할 때가 있는데요. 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저희들이 이제 설명을 잘 들으시고, 어, 저희들이 오시면 저희들이 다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그럼 다, 다 지각이 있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해를 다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남의 말을 안 듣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전문가의 말을 들으셔야 됩니다. 중고차 살 때는 중고차 전문가의 말을 듣는 게 제일 정확한 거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든지, 아, 전문, 뭐든지 가전은, 가전제품은 가전제품 전문가에게 이렇게 이야기 조언을 받는 게 제일 정확한 겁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사설이 길었습니다.
자, 바로 넘어갑니다. 자, 폭스바겐 파사트. 파사트 지금 자, 저 더뉴파사트 이천십이 년부터 생산된 거예요. 자, 이제 가성비가 있는 차를 소개해 드리려고 요 차를 지금 한 겁니다. 가성비. 자, 이거 뭐 싼 차도 있어요. 자, 여기 뭐지 보니까 자, 이십육만 킬로 사백칠십. 자, 차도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식이고요. 또 이천십사 년식 이십오만 킬로 사백구십구만 원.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차를 한번 일단 싸니까 한번 볼게요. 자, 이 차입니다. 사백구십구만 원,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이십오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자, 다른 건 볼 거 없고요. 자, 파사트 이거는요, 깡통이라도요. 자, 사고 유무만 보면 된다 생각해요, 저는. 아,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오만 킬로. 자, 사고 유무인데요. 자, 휀다만 하나, 자, 앞뒤 휀다만 하나 나갔습니다. 자, 골격은 이상 없고요. 자, 뭐 이렇게, 자, 오일 새는 거 디젤 차니까요. 오일 새는 거, 자, 없어요. 아, 이렇게 이 차는 관리를 좀 한 차죠. 이런 차들은. 자, 보면, 아, 무사고고요. 차량이 좋다. 반품도 가능하다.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반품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상 있으면 반품도 가능하다. 자, 보겠습니다. 티디아이, 자, 파사트 티디아이 차량입니다. 네. 아, 뭐 내비도 에이브이도 되네요. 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있어요. 어, 운전석, 어, 메모리 시트 되고요. 옵션도 뭐 괜찮아요. 아, 키로수만 많, 많아요. 키로수만 좀 많지. 예, 뭐 차량은 괜찮습니다. 예. 아, 영업하시는 분들은 요거 아주 선호하는 차들이죠. 왜냐하면 기름값이 일단 안 들어, 덜 들어요. 예. 기름이 안 먹어요, 이 차들이. 예, 그래서 많이 탔지요. 사백구십구만 원 폭스바겐 어, 더뉴파사트 칠 세대 이 점 공 티디아이 차량입니다. 또 보겠습니다. 리스트 쭉 보겠습니다. 자, 어, 십칠만 킬로 오백오십만 원 차량이 있습니다. 아, 십칠만 킬로 오백오십만 원. 또 이십사만 킬로 오백육십만 원 이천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음, 티디아이고요. 그 다음에 어, 십칠만 킬로 육백오십만 원, 완전 무사고, 썬루프 내비 블박, 엔진 미션, 어, 쓰리에이, 예, 하부 잡소리 없다. 어, 자, 육백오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자, 시세를 딱 꿰뚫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 내가 살 차가 어느 정도의 어느 키로수, 어느 연식에 살 수 있겠다. 이게 딱 서면, 어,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해드립니다. 어차피 여기 있는 차들 중에서 제가 골라드릴 겁니다. 자, 십오만 킬로 칠백오십 골라드리는데요. 실차 확인을 제가 해드린다 이겁니다. 가서 성능 점검표를 가지고 가서 실차가 진짜 그런 상태에 있는지를 확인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성능 점검표에 기록이 안 되는 것도 많이 있잖아요. 예, 기록이 안 되는 거 많이 있습니다. 의외로 성능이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십오만 킬로 칠백오십, 자, 십육만 킬로 칠백육십, 자, 그 다음에 십육만 킬로 칠백팔십, 아, 이 점 영 티디아이죠. 자, 이 점 오, 어, 티에프에스아이가 있네요. 이 점 오, 십사만 킬로 팔백이십만 원, 이 점 오입니다. 이거는 자, 아, 파사트 칠 세대 이천십삼 년 십삼만 킬로 팔백오십, 그 다음에 십이만 킬로 팔백오십. 자, 이렇게 가격이 키로수가 낮아질수록, 어, 가격은 높아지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합리적으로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절대로 뭐 요 가격, 여기 있는 차를 이 가격대로, 어, 사실은 찍으면요, 뭐 속을 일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저희들도 속일 일이 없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이 점 오 티에프에스아이 구백오십, 구만 사천 킬로, 십만 킬로 구백육십, 이 점 오. 자, 이 점 영, 아, 구백칠십만 원. 이천십오 년식이네요. 십육만 킬로 구백칠십. 자, 이건 연식에 비해서 가격이 싸죠. 이런 차는 좀 사고가 있겠죠. 어, 그래요? 십오 년식인데도요, 어, 가격이 좀 싸지요. 자, 볼게요. 보면, 어, 사고가 없어요. 어, 무사고예요. 어, 자, 이거 무사고네요. 자, 사고가 없어요. 자, 어, 전혀 사고가 없네요. 어, 십육만 칠천 킬로인데요. 어, 이천십오 년 일월이고요. 어, 이게 그렇군요. 어, 의외로 흰색인데요. 어, 차량, 어, 이천십오 년 일월, 아, 더뉴파사트 이 점 공 티디아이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차를 많이 운행하시고 영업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파사트입니다. 요거 영업사원들이 많이 타는 차죠. 기름이 안 먹고 아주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는 데는 그만입니다. 이게. 아, 그래서 가성비 있는 차입니다. 차를 많이 운행하시는 분들은 요게 가성비 있는 차예요. 이렇게, 자, 무사고차입니다. 무사고차 더뉴파사트 이 점 영 티디아이 구백칠십만 원. 이 차 괜찮습니다. 뭐 연식도 괜찮고 키로수도 괜찮고요. 뭐, 어, 적당하고 괜찮습니다. 뭐 이런 거는 괜찮은 차 같아요. 자, 가끔 보면 이렇게 괜찮은 차들이 있어요. 어, 구백칠십만 원, 십육만 킬로, 십만 킬로, 구백칠십만 원, 십삼 년식. 이것도 괜찮아요. 어, 자, 연식 뭐 연식이 관계 없어요. 어, 키로수 짧고 차만 좋으면 진짜 좋은 차거든요. 이런 거. 자, 구백칠십. 요것도 같은 가격이면 저 같으면 이 차 사겠어요. 예, 같은 가격이라 그러면, 아, 이천십오 년식이라도요. 저 같으면 이 차 사겠어요. 예. 구백칠십만 원. 완전 무사고차. 요것도 완전 무사고차. 예. 저 같으면 이 차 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틀리죠? 어. 그 다음에 구만 칠천 킬로, 어, 천육십만 원, 이제 천만 원대네요. 어, 십오 년 일월식, 자, 천백만 원 대고요. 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자, 십일만 킬로, 십육만 킬로인데요. 이거 얼마 차이죠? 어, 구백칠십만 원이고 천백만 원이군요. 뭐 한 사십만 원 차이 나잖아요. 별로 뭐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이백오십구만 오천 킬로, 어, 십오 년식이네요. 다 십오 년식은 천백에서 천오백, 아, 천이백 이상. 자, 이게 천사백육십, 천오백 미만이죠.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형성된다. 칠만 오천 킬로, 육만 삼천 킬로. 그 다음에 쭉 칠만 사천 킬로, 그 다음에 사만 킬로대 천오백오십만 원. 이천십오 년식, 이천십팔 년식 사만 킬로 천육백만 원. 그 다음에 십구 년식 이만 육천 킬로 천육백오십만 원. 그 다음에 만 천 킬로 천칠백칠십만 원. 이런 건 뭐 거의 뭐 새 차나 다름없죠. 십팔 년식 천칠백칠십만 원입니다. 티에스아이 칠 세대 자, 아, 천칠백칠십만 원. 아, 자, 전손 이력이 있군요. 사고차군요. 그래서 가격이 쌉니다. 키로수가 짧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좀 싸요. 삼만 사천 킬로 천팔백이십만 원, 오만 구천 킬로 천팔백이십만 원, 이천십팔 년식 연식으로 가는 거죠. 연식이 자 삼만 사천 킬로인데도 연식이 십육 년식, 나이가 이게 두 살 더 먹어서 가격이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천팔백이십만 원. 자, 이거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천팔백구십구만 원. 자, 완전 무사고, 어, 실내가 깔끔하다. 이천십팔 년 시월식 삼만 킬로미터 이천백오십만 원. 이천십팔 년식. 자, warranty가 잔존한다네요. 아, 이렇게 했습니다. 팔천 킬로미터. 자, 키로수가 이 중에서요 제일 짧은 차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영업하시는 분이다 그러면 이 차 사셔가지고, 그리고 신형이잖아요. 신형이니까 아, 영업하시는 분 같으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전손 됐어도요 수리만 잘 해놨으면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으니까요. 아, 깔끔합니다. 차량도 깔끔해요. 폼이 나요. 차가 딱 차가 폼이 납니다. 신형이라 딱. 네. 이렇게 파사트 어, 이 점 영 티에스아이입니다. 이것은 어, 이천십팔 년 구월식이고요. 십일만, 아, 만, 만 천 킬로, 만 천 킬로. 자, 새 차나 다름없죠. 만 천 킬로면 자, 뭐 달릴 거 다 달려 있고요. 버튼식 스마트 키 되고요. 예, 괜찮습니다. 근데 성능 점검표 일 년 구월이고요. 어, 만 천 킬로 있고요. 자, 차량 사고 있지요. 어, 휀다 방금 했고요. 뭐 별건 아니네요. 어, 별건 아니에요. 휀다하고 본네트하고 요거 앞에 이것만 뭐 삼박 사고네요. 어, 삼박인데 이거 휀다도 하나는 갈지도 않고 약간 찌그러져서 폈다 하는 표시인데요. 음, 뭐 이쪽 휀다 이쪽 본네트는 교환했을 망정 요거는 전혀 뭐 괜찮아요. 만 천 킬로미터. 자, 이거 괜찮은 차입니다. 이거 운행하는 데는요 아주 전혀 하자 없고 괜찮은 차예요. 이거 어. 이런 게 오히려 효자 노릇 하는 겁니다. 이 중고차의 매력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 효자 노릇 하는 거예요. 아, 뭐 전손 이력이 있다 그래가지고 뭐 휠하우스 다 깨지고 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요. 이게, 이게 찾다 보면 이렇게 좋은 차들이 있단 말이에요. 약간 건드렸어도요. 그 대신에 가격이 팍 떨어진 차잖아요. 음, 이게 괜찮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자, 볼까요? 자, 지금요. 자, 어, 이천십육 년식도요. 어, 천팔백이십이에요. 삼만 사천 킬로미터 더 받아요. 근데 이천십팔 년식인데요. 어, 자, 지금 만 천 킬로미터짜리인데 천칠백칠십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굉장히요, 이게 이 뒤에가 붙어 가지고요, 굉장히 가격이 비싸야 되는 거예요. 이천만 원 가까이 가는, 가야 되는 차예요. 만 킬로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삼만 킬로짜리 이천백오십이잖아요. 이게 사고가 없다. 그러면 이천백오십에서 최소한 이천백오십에서 이상은 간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가격이 팍 떨어져 있어요. 지금 한 삼백만 원 정도, 어, 그거 본네트 휀다 갈렸다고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 가격이 탁 낮아졌단 말이에요. 똑같은 차인데요. 이게 똑같은 차인데 지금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가성비가 나오는 차예요. 자, 이 차가, 이 차가 충분히 가성비가 나오는 차라는 거죠. 예, 이렇게 예, 컨설팅을 해 드립니다. 자, 파사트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 전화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자, 꼭 주세요. 아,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어, 신속하면서도 이제 정확하게 중고차 매물 안내를 해드립니다. 아, 전화 또 문자 주시면 어, 더 많은 정보, 더 정확한 정보, 더 세세한 세밀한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아, 이제 통화하시고요, 아, 그냥 무조건 오세요. 같이 오셔가지고 이거 펴놓고요, 고르시면 돼요. 그리고 차 확인, 아, 제가 아, 이 여기에 기록된 거하고 성능이 틀린지 맞는지 확인을 제가 해드린단 말이에요. 예, 그 작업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금방 끝납니다. 예, 한두 시간 안에도 다 작업이 끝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여기저기 제가 막 데리고 다니고 이렇게 안 할게요. 그 고객도 피곤하고 저도 피곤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요, 딱 검색해 보면 압니다. 이거, 아, 이거 쓸만한 차다, 괜찮은 차다, 고객님 드려가지고 고생 안 하겠다, 이런 차, 예, 이런 차를 고른다는, 그게 단시간 안에 빨리 골라내는 게 그것이 노하우고 또, 어, 이제, 아, 그 이제 쌓인 그런, 어, 경력과 노하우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 실제로 차 앞에 가서 딱 서서 성능 점검표 딱 들고 서가지고요, 딱, 아, 봐서 견주어서, 아, 엔진 소리 들어보고 또 이제, 예, 아, 뭡니까, 승차감, 어, 느껴보고, 어, 그러면 딱 뒤에 타서 딱 보면요, 다 압니다. 예, 제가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걱정 안 하셔도, 어, 됩니다. 아, 제가 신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구매 희망 차량 예약이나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영상에 자꾸 댓글 달으셔가지고, 어, 상담 안 해준다고 하시는데요. 영상 댓글 상담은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그러니까 그렇게 꼭 이해해 주시고요. 어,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또 매일 드리는, 어, 새로운 정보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거의 매일, 음, 제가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왜냐하면요, 여기요, 천 대에서 이천 대 차량이 하루에 천 대에서 이천 대가 차가 이제 들어오고 나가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영상을 아, 찍어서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만 대에서 삼만 오천 대의 차량이 계속, 어, 이렇게 로테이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 중에서 천에서 이천 대의 차량이 계속 들어갔다 나갔다, 아, 들어가고 나가고 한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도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이제 행복하고 좋은 하루, 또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어, 내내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면서요. 어, 또 다음 영상에서, 어, 이렇게, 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